강릉의 한 마을 주민들이 원주 강릉철도의 변전소 시설에서 나오는 소음 피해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일반 소음과 다른 변전소 저주파 소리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제보에 따라 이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이 굳게 잠겨진 변전소 앞에서 마을 주민들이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원주 강릉철도 변전소에서 나오는 소음 때문에 생활이 어려울 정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특히 변전소에서 나오는 소리가 일반 소음과 다른 저주파로 느끼는 기분이 더 나빠 참기 힘든 수준이라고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내에서 나는 소음, 크락션 소리, 세상 공장 소리도 다 듣고 살았습니다. 저도. 그렇지만 이 한 가지 음이 위 하고 날 때는 정말 참기 어렵습니다.
주민들은 철도 운행이 본격화되면 소음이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철도시설공단은 강릉 변전소 운영을 중단하고 대신 평창 변전소를 당분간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변전소의 방음 시설을 다음 달까지 보강해 소음을 최대한 줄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환풍기하고 셔터에 저기 소음기하고 차음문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기간은 구월 십일까지 하겠습니다.
하지만 철도시설공단의 변전소 소음 저감 대책은 일반 소음의 법적 기준 내에서 이뤄져 주민들이 개선을 요구하는 저주파 소음까지 줄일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아 좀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G One 뉴스 이종우입니다.